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분석 지표와 더불어 핵심이 되는 소송에 관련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리플 엑스알피의 긍정적 지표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던 리플 엑스알피가 몇 주 동안 급등세를 보이며 한 달 만에 시가총액이 팔십팔억 오천만 달러가 증가해 약 이백육십구억 달러에 이르렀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투자자들의 관심으로 엑스알피는 한 달 만에 시가총액 약 팔십팔억 오천만 달러의 유입을 기록했고 이백육십구억 달러에 이르면서 삼월 십칠일에 기록된 백팔십억 칠천만 달러에서 약 사십구 퍼센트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일관된 구매 압력으로 인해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삼 년 대부분 동안 깨지지 않은 영 점 오공 달러의 저항 위치를 마침내 깨뜨렸고 엑스알피는 현재 영 점 오일 달러에서 영 점 오이 달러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 삼십 일 동안 눈에 띄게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하면서 이 기간 동안 엑스알피는 삼월 이십구일에 최고 가치인 영 점 오칠 달러에 도달하기도 했죠. 다음으로 현 상황에서 엑스알피는 일 달러 포지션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몇 가지 장벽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엑스알피가 상승세를 유지한다면 영 점 육공 달러 수준은 일 달러를 향한 상승으로 가기 위한 중요한 발판으로 보이고 있고 암호화폐 분석 매체 트레이딩뷰의 xrp 기술 분석 또한 대체로 낙관적으로 일 일 게이지 요약은 십사에서 매수 정서와 일치하고 있고 이동평균은 십삼에서 강력한 매수를 나타내며 oscillator는 구에서 중립을 유지하고 있으므로 전체적인 분석 지표가 전부 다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긍정적 지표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핵심이 되는 리플 소송에 관련한 소식입니다. 현재 리플 소송전에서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커먼웰스 에퀴티 서비스와의 법정 싸움에서 승소한 판례를 제출하면서 현재 양측이 공정한 고지에 대해 첨예하게 다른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이씨는 해당 판례를 근거로 리플이 증권에 대한 공정한 고지를 받았으며 하이테스트 기준에 따라 리플은 에스이씨에 이를 증권으로 등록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죠. 에스이씨는 이번 사례에서도 하이테스트를 근거로 증권성을 주장하고 있는데 하이테스트는 미국에서 증권성을 판단하는 대법원 판례로 네 가지 기준에 해당할 경우에는 증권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는 판사가 해당 사안에서도 공정한 고지를 정당화하는데 하이테스트 이외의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었기 때문에 리플도 하이테스트의 존재만으로 별도의 고지는 필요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태죠.
이 에스이씨의 인터넷 부문 집행국장이었던 존 리브스타크는 커먼웰스 에퀴티 서비스 판례는 공정한 고지와 관련된 변론에 뚜렷한 약점이 존재한다는 것이라며 리플은 공정한 고지를 받지 못했다는 변론에 뚜렷한 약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고 말하는 데 이어 에스이씨는 최근 디지털 자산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알리기 위해 복수의 채널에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며 에스이씨는 투명성을 지적하며 입장을 피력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공정한 고지가 부족했다는 리플의 주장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리플은 커먼웰스는 공정한 고지 방어에 대한 증거를 적시에 제시하지 않았다고 지적하는 데 이어 제삼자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작성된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합리적인 시장 참여자들이 엑스알피를 투자 계약이 아닌 것으로 간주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근거라고 볼 수 있고, 또 업튼의 사례를 들며 법원은 피고의 공정한 고지 방어에 유리한 판결을 내렸고 이는 구속력이 있는 선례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양측이 사전의 증권성에 대해 미리 얘기해줘야 하는 공정한 고지에 대해 전혀 다른 입장을 내비추면서 소송은 한층 더 치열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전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변호사 존 디튼은 지난해 만약 소송의 초점이 공정한 고지가 아닌 엄격한 하위 테스트 기준에 맞춰진다면 에스이씨가 불리할 수 있다고 주장한 바 있기 때문에 법원이 과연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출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 최신 소식 전해드려봤습니다. 분석 지표를 보면 앞으로 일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보이고 있는 만큼 매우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고, 소송에 관련해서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는 만큼 한층 더 치열하게 각자의 의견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언급드렸듯 소송에서 리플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하루아침에 소송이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 만큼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현재 리플 굉장히 집중하셔야 한다는 말씀 강조드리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